근데 여기 어디예요?
강아.
누구 데리러 왔어요?
싫어.
<laughs> 예.
예. 가보시죠. 체크인 완료.
<laughs> 예. 시오다. 자, 학교 도착했습니다. 재밌게 오늘부터 한번 지내봅시다. 시오랑 쫑비랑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예!
갑시다.
아, good morning 해야지.
요가하러 갑니다. 오늘은 이제 우리 lady day로 view가 너무너무 좋아요. 네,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합시다. 어떠셨나요?
너무 개운하고 몸을 좀 풀어줘야 돼요.
<laughs> 오자마자.
여독이 쌓이지 않게끔 좀 추천을 완벽하게 해주셔서 치앙마이 첫 코스 요가 완전 강추.
그치.
<laughs> 어때, 유튜브 같았어? <laughs>
자, 이제 다음 코스는요.
어디?
기념품을 사러 갈 거예요.
우와.
사실 저희가 저번 주에 이제 가영이 갈 때가 돼가지고 기념품을 이제 사야 된다. 이젠 사야 된다. 해서 봐둔 게 있어요. 여기입니다.
못 찍는 거다.
여기 옆에 까티라고 제가 자주 가는 그 브런치 식당, 거기 옆에 이제 스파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product를 파는데 괜찮더라고요.
아, 약간 body wash 사고 싶거든? Hand and body wash구나.
Body and hand wash. 여기가 치앙마이 local 브랜드라고 하더라고. 스파랑 같이 하는 데서 이제 product를 만든 거지. 이거죠? 네, 향이랑 텍스처도 괜찮았어, 나는. 좀 꾸덕한 게
오, 진짜 달아. 완전 쌀. 너무 특이하다.
쌀향 나지? 쭈쭈? 뭐뭐 사셨죠?
저 핸드로션이요.
핸드로션 몇 개 사셨어요?
20개요.
<laughs> 뭐 사셨죠?
핸드크림이랑 body wash요.
네, 축하드려요.
저를 위한 선물이에요.
자, 우리 고객님들께서 낭만에 취해 11분 거리를 걸어가신다 하셔서 지금 걷고 있어요. 자, 세 걸음을 걷지 못했죠, 이분들. <laughs> 선생님, 뭐 사셨죠?
예쁘죠?
자, 또 세 걸음 가지 못했죠? <laughs> 치앙마이 큰손 오셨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유독 또 큰 손 같은 오늘.
네.
너무 cute해가지고.
네. 토이스토리.
아니, 너무 예쁘지 않아?
귀여워요, 귀여워요.
또 왔어요, 또 왔어요.
자, 네. 5걸음 걸었죠?
꼬네노. 저희는 요가하고 나니까 좀 라이트한 거 먹어야 될 것 같아서 쿤케 주스바 왔어요. 아사이볼로 다 주문했습니다. 아사이볼 3개.
너무 예쁘다, 되게.
다 드셨나요?
완뚝했어요?
완뚝했네요. 어땠나요?
맛있었어요.
아, 괜찮지?
야, 맛있어, 맛있어. 아, 건강해지는 느낌이네요.
다음 코스 센스 마사지 왔습니다. 저의 단골샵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떠셨나요들?
좋네요.
이제 애들 데리러 갑니다. <laughs>
아, 갑자기 기분이 확 바뀌었네.
다시 뭉칠 예정. <laughs>
간지러워. 엄지덕지 엄지공주. 끝. 뭐야? 엄지공주 예쁜 사람이 이거지롱.
저희는 새우 먹으러 왔습니다. 이야, 새우 잡으러 왔다. 와, 잘한다, 잘한다. 와, 엄마 노릇하는 걸. 귀여워. 반갑습니다. 치앙마이 와줘서 고마워요.
아, 없어요. 짠만 해요, 짠.
자, 파티를 시작해 볼게요.
잡았다.
게가 나왔습니다. 드셔보세요.
맛있겠다. 근데 다 사줘야
오,
야, 오늘 잘 시켰다, 되게.
이게 먹고 가지고 오는 거야?
활오징어. 근데 오늘 이게 너무 맛있다. 오늘은 초장과 김과
네네.
주스까지 써왔습니다. 다 부셨다. 어떠셨나요?
진짜 맛있어. 우와, 둘이 잘한다. 뾰족이 뾰족 눈이네.
장거버리다.
야, 너네 사이 좋다. 잘 논다. 갑자기.
아! 너무 세게 했어.
세게 이렇게 이쁘게 해줘야지.
응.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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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파. 나 너만 집에 가. 너도 집에 가라고 했잖아.
오늘도 출발합니다. <laughs> 오늘 엘리투어는 자유 일정입니다. 네, 손발 네일 예약해드렸고요, 고객님. 네.
가끔가.
잘 받으시고 오늘 점심은 자유 일정으로 드시고 이따가 오후에 뵙는 걸로 할게요.
네네. 감사합니다. 수업 잘 들으시고요.
네. 네.
오늘도 행복한 엘리투어.
감사합니다. 네. <laughs> 자, 이제 차전 시작합니다.
추야 수영. 안 된다고 했지?
수영 가능한 거냐고요. 지금 <laughs> 비가 이렇게 오는데 일단 가봅시다.
토빈 저런 호박
오늘은 시호 안 울었어?
응.
우와, 박수.
우와, 와.
아니야, 시오 울었어.
아, 조금 울었어?
이만큼만 울었어.
그래? 아, 저 조금.
아, 근데 조금
많이 울었어, 시오.
여러분들 어디 가세요?
수영장. 수영장.
아, 역시. 야, 너희는 참, 와. 아, 너무 만족스러워. 6, 7, 8, 9, 10. 준비 운동 해야 돼. 3, 4, 5.
시오야, 여기서 좀 봐. 뭐야, 물 다 뜨겁지 않아.
와, 시우 잘 따라간다.
아니, 난 올라가고 싶어.
와. 자, 여러분. 3일차 아침 시작했습니다.
많이 먹었어요.
이제 학교 3일째 가는 소감 어떠세요?
안 좋아요.
일로 한번 가보자 우리도.
안 좋아요. 아니, 나는 진짜 안 좋은데.
아, 진짜 안 좋아요?
나도 진짜 안 좋은데.
오늘은 엘리 투어지만 사실상 언니가 이제 와서 하고 싶은 것들 일정을 쫙 짰었어요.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이 쿠킹 클래스라고 해서 날을 잡아서 가는데 여기 아침 일찍 모여가지고 가더라고요. 그래서 애들 아침에 후다닥 내려주고 지금 홈프로 왔습니다. 또 여기서 기다렸다가 이제 차를 타고 가려고 합니다. 이게 굉장히 기업처럼 움직이는 이 fresh market이 아침에 오니까 엄청 이런 cooking class에서 많이들 와서 뭔가 하네요.
Good? You like it? Yeah? And now, are you ready? Ready. Okay, let's go. Let's go this way. When you eat it, it's gonna pop in your mouth. Do you know this one? Yeah. This is red curry paste, okay?
소스 파트.
Red curry paste, okay? You can touch it and passing around, okay?
Red curry paste. 시장에서 이렇게 이것저것 설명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10분 정도 여기 쇼핑을 하라고 하시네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시장이 약간 간이 시장 같은 느낌도 좀 들고.
약간 트루먼 쇼 아니죠? <laughs> 우리만을 위해 만들어진 시장 같은.
그러니까. 근데 재미는 있다. 몰랐던 거를 많이 알 수 있어. 재밌다. 도착했습니다. 찍으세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어머, 이거 너무 예쁘다.
이쁘다. 분위기가 너무 좋다.
이거 너무 예쁘다.
너무너무 잘 돼 있네요. 여기 손 씻는 데도 이렇게 따로 있고. 아,
같은 업종
네.
시작해보자고요.
For hot and sour soup, I recommend shrimp, also pad thai.
갑시다. <laughs> 이렇게 farm tour를 먼저 하시네요.
Here. This is lime for sour test, but for kaffir lime, we don't use kaffir lime. And now, I'm gonna changing to red color.
오.
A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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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You gonna like this, Katie?
여기서 요거를 나눠줍니다.
Here.
도장.
표정.
Ya, señora, la mira.
줬어, 줬어.
I see you.
나왔어, 나왔어. 먹었어, 먹었어.
와, welcome drink.
Now.
반가워요.
Okay. Yeah. And for red curry, curry. Okay? Khao soi curry. And again.
저는 카오소이를 선택했거든요.
Okay. Now.
근데 진짜 잘게 잘 잘랐다, 근데.
Master Chef Junior soon, right? Go! Yeah. Okay, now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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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언니, 난 1 hour야.
아, 진짜 뭐야, 너?
와, <laughs> 너무 잘한다.
Okay. One last minute, one last minute.
No!
More, more, more. Lemongrass still there.
오,
See? So easy, right?
เก่งมาก.
เก่งมาก
자, 이제 첫 번째로 스프을 만듭니다.
Next.
저는 코코넛을.
Come.
Let's try it.
Yeah.
아, 뭐.
Oh, wow.
뭐.
Hungry, right?
<laughs>
Starved.
Yes, starving. We use four garlic.
전 이건 싫어해서 안 넣으려고요. 얘만 넣고.
너 저거 안 넣을 거야?
어, 왜?
나 cilantro 좋아.
넣고 싶어?
어. 감사합니다.
그대에게 드리리. 첫 번째 요리 완성. 역시 맛있어요.
음.
이건 페이스트부터 다 우리가 만든 거잖아.
You like it? Delicious?
진짜 맛있지?
아, 그러네. 페이스트 우리가 만들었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응.
Oh, nice.
เก่งมาก.
To stir fry.
이렇게 먼저 어떻게 만드는지 보여주시는 거예요. 선생님 시연을 해보시고
다 할 수 있을까, 저거 근데?
팟타이를 만듭니다. 근데 좀 힘들어요.
<laughs> 벌써요?
네.
지금 이제 두 번째인데.
이제 팟타이까지 만들고 집에 가고 싶어요.
Okay, next.
<laughs>
준비 끝. 무슨 흑백 요리사 이런 거 하는 기분인데? 자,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So I can put in my tofu?
Smoke!
Okay, now tofu in, put tofu in.
오, 오.
아, 시간이에요.
<laughs> 자, 침착해, 침착해. 줄여. 불 좀 줄여.
Okay, now put the egg in, put the egg in.
자. 오.
It's turned off.
어, my 팟타이.
열심히 지금 하고 있거든요, 지금 나는.
아, 이거네. 오케이, I got it.
Grab it, grab it, careful.
오케이.
Around, around.
Wow. 어, 오. 너무 빨리. 흑백 요리사 같죠?
3, 2,
와.
turn off the fire.
자, 아, 상당한데? 완성했습니다. 내가 만든 건지 뭔지 잘 모르겠는 내가 만든 팟타이.
I'm the employee, okay?
음.
Yeah, grandma.
너무 맛있어. 인생 팟타이야.
맛있어요?
네, 알라.
너무 맛있어요.
Good. อร่อย Good.
음.
อ๋อ เอา
好吃。
제이미 언니는 red curry, 저는 카오소이. 세 번째 음식 만듭니다. 좀 집에 가고 싶어요.
<laughs> 아니 왜? 아니 왜요?
아, 재밌는데 힘들어.
안 재밌나 보네.
아, 재밌어, 재밌어. 되게 재밌어.
아, 진짜요? 아, 저 너무 좋아요. 집에 가기 싫어요, 지금.
나는 약간 재밌어. 재밌는데 약간 재밌어. <laughs> 넣어볼까요?
Done.
예!
Okay.
많이 드세요.
中国就在这儿一段时间。 음.
맛있지?
음. 카오소이 맛있네.
맛있게 하는 카오소이 집이랑 맛이 비슷한 것 같아.
음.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예! 안녕하세요. 계속되는 엘리 투어. 오늘 저희가 태국 전통 의상 체험을 하러 갑니다. 체험이라기보다는 그냥 사진.
그쵸.
สวัสดีค่ะ. 근데 저도 되게 해보고 싶었는데 마침 언니가 해보고 싶다고 아이들이랑 같이 해보는 거 어떻겠냐 해서 저희 그리고 주성이네까지 해가지고 사진을 찍으러 왔습니다. 과연
화이팅.
화이팅. 여기 스튜디오 이름은 나카라 스튜디오. 안녕하세요.
네.
여기 이렇게 포트폴리오가 엄청 많아요. 쫑비가 딱 꽂히는 거.
이것도 빨간색 있는데 칼도 있는데?
빨간 게 예쁘다. 너 빨간 거 다 했잖아. 쫑빈 골랐어요. 쫑빈 이걸 하겠답니다. 핑크 핑크. 자, 정신이 하나도 없죠?
누구한테 얘기해야 되지?
저는 이걸로 골랐습니다. 쫑비가 핑크를 하는 바람에 쫑비랑 맞춰야 돼서 원래 골드를 원했으나 핑크로. 이제 머리를 시작합니다. 아, 예쁘세요. 언니 너무 예쁘다.
어우.
얼굴이 한층 작아 보이죠?
아, 그럼요.
오, 아주. 와. <laughs> 가영이는 머리가 쇼커트인데 뒤 꽁지로 묶어버리고 위에 머리를 가발로 붙여주셨어요. 근데 어차피 뒤는 안 보여서.
이거 들고 한국 가고 싶어요.
<laughs>
이렇게 예쁘게 메이크업을 받고,
엄마. 그런데.
응. 원래 그런 거야.
알 수 없다.
엄마가 잘 모르겠어. 이뻐요, 아가씨.
아버지. 응. 나 바지까지 했다. 아, 이거는 왜 왕을 왜 이렇게 뾰족해?
치호야, 공주님한테 뭐라고 얘기해줘야 돼? 예, 왕자님.
예쁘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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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쫑비도 메이크업 시작했죠? 드디어 눈썹이.
여기 우리가 여기 있어. 그러면 좀 머리긴 해.
쫑비랑 저랑 완성했습니다. 너무 예쁘시다. 여기는 스튜디오인데요. 여기 이렇게 조그맣게 돼 있고 이쪽 보면은 여기가 이제 메이크업 하는 곳이에요. 메이크업이랑 머리랑 그리고 장신구 이런 건 되게 많아요. 원하는 스타일로 이렇게 골라서 머리 얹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메이크업. 문제는 이제 화장인데 화장은 그냥 분장을 각오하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먹을 거야? 그러면 가만히 있어.
그리고 속옷 같은 거는 이렇게 브라탑, 그러니까 끈이 없는 그런 브라 입고 오시면은 편하게 촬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6명 다 같이 찍는 샷입니다.
Okay, baby, smile. Smile. 하나, 둘, 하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Baby, 여기야. Baby, 여기야. Okay, smile. 하나, 둘, 셋.
쫑비 단독샷. 쫑비 살짝 미소. 좋아, 지금 좋아. 지금 좋아. 자, 카메라 3초 봐야 돼. 쫑비 진짜 잘한다. 모델 같아, 모델. 5번째 포즈 바꿔. 거의 한 10번째 바꾸고 있죠.
저건 바다야? 이 강에서 뭐가 살아?
물고기 같은데. 개구리.
맞아. 맞아, 맞아.
조심하세요.
파닥파닥파닥 끝났어요.
어떠셨어요?
이러고 있으면 그냥 알아서 갖다 주세요. 어땠어, 쫑비야?
나는
주성이도 너무 잘했지. 재밌었어?
안 재밌어.
안 재밌었어? 쫑빈 재밌었어? 또 올 거야, 만약에? 다음에 하면?
왜냐면 여기 화장도 있잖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어떻게 또 하실 의향도 있으신가요?
한 번으로 족한 걸로.
네.
끝.
어디로 가냐나. 맞아. 그러니까 어려워.
오, 트위스트, 트위스트, 트위스트! 오!
Go! No. Go, 진짜. 진짜.
자, 오늘 엘리투어는 일단 아이들이 좀 색다른 곳에 갑니다. 어디냐면 와우즈. 제가 저번에 영상으로는 한번 소개를 했었었는데 이 몬테소리 여기서 운영하는 조그만 동물들, 곤충들 이런 거 관찰하고 볼 수 있는 곳인데 여기가 이제 캠프를 운영을 하거든요. 또 1일 체험도 받더라고요. 시호 왔으니까 쫑비도 여름에 이제 너무 난다차트만 가는 것보다 이런 좀 팝업으로 색다른 경험. 와우즈 네이처 러닝 센터. 거북이들부터 해서 뭐 오리부터 해서 물고기부터 해서.
이런 거 너무 잘해놨다, 그지?
그치? 여기 되게 아기자기하게 잘 해놨지? <laughs> 잘못 걸렸다, 잘못 걸렸다.
뭔데?
옳지? 오늘 열심히 씩씩하게 하고 올 수 있죠?
네!
화이팅! 자, 뒤에 갑자기 어떤 한 분이 등장하셨죠? 누구세요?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왜 여기 계시는지.
좋네요.
오늘은 이제 언니랑 가영이 떠나기 2, 3일 전이에요. 뭐 할 거는 웬만큼들 했고 다들 그냥 저희 좀 요 치앙마이 분위기 나는 그런 카페들 이런 데 다니면서 오늘은 조금 설렁설렁하게 한번 다녀보려고 합니다.
고고고.
엘리투어 갑니다.
약간 이런 산길로 이렇게 들어가요.
좋아요.
너무 좋아하는 장소입니다. 여기도 현아 언니가 소개해준 장소인데 제가 여기 너무 좋아서 그 뒤로도 많이 왔어요. 우리 관광객들 데리고 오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서. 여기서는 안 먹어봤습니다. 너무 좋아요.
Half our back knee shoulder.
어땠어? 저기 물 가서 노니까?
아, 그게 물이 그렇게 막 세진 않아.
아, 그렇게 막 세진 않았어?
들어가 보니까 시원해가지고 완전 다 들어갔어.
아, 좋지, 좋지. 저희 마사지 받으러 왔습니다. 이렇게 아주 큰 방에서 저희 마사지 받습니다. 어땠나요?
너무 좋아, 생각보다.
그치, 나도, 아니, 실력이 너무 좋으시더라.
너무 만족스러웠어.
그치? 어떠셨나요? 괜찮았나요? 저도요. 나도. 마지막 이분은 노코멘트지만.
하루 종일 주무셨, 계속 떠들다가 <laughs> 막판에.
저도 우연히 찾은 곳인데 아주 만족스러웠다. 근데 4명이 왔는데 4명이 다 만족스러워하기 쉽지 않거든요. 여기 분위기도 나쁘지 않고 위생적으로도 깨끗했다. 근데 정말 무엇보다 마사지 실력이 최고. 점심은 여기 왔습니다. 여기 이름이 뭐였더라? 요 아사마 커피, 여기를 제가 좋아하는데 그 바로 옆에 있는 식당이에요. 여기가 미슐랭 받았던 식당인데 그냥 태국 가정식? 여기 가영이 첫날 데려왔는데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제이미 언니 왔다고 여긴 꼭 와봐야 된다 해서 왔습니다.
저 남편 거기 들어가서
너무 운치 있고 좋고 쏨땀 주문했고요.
소스 매우고 잘 먹긴 하지만.
팟타이.
레몬이다, 레몬.
예.
한국에 가져가고 싶다.
이거, 아, 이 하얀 거.
다.
이게 오늘의 메뉴여서 오늘은 이걸 한번 시켜봤습니다. 처음 먹어보는 건데 맛이 어떨까요? 아, 안에가 굴소스로 볶은 것 같은 두부.
야채? 고기랑 아, 두부. 두부 맞죠? 두부, 고기, 버섯 약간 이런 느낌이네요. 진짜 맛있어요. 족발볶음밥이 근데 이게 더
맛있다.
맛있지?
야, 맛있다.
장난 아니다. 내가 할 때까지.
괜찮나요?
네, 맛있어요.
맛있어요?
음, 음, 음.
맛있지? 쫑비랑 주성이 데리러 왔습니다. 과연 아이들은 잘 있었을까요?
쫑비야! 토끼 만지고 있었어.
그랬어? 재밌었어? 우와!
안녕!
귀여워. 안녕.
자, 시호 오늘 마지막 날이에요. 쫑비는 지금 학교 갔고.
좀비 좀비.
쫑비. 오늘 갓바랑의 블럭랜드 왔습니다. 레고든 뭐 이런 블럭이든 슬라임이든 원하는 걸 이렇게 고르면은 1시간 결제해서 이제 맘대로 플레이하는 그런 시스템이래요. 근데 옆에 선생님이 조금씩 도와준다 하니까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1시간에 205바트 뭐 이렇게 선택해서 할 수 있네요. 엘리토 괜찮았나요?
아, 근데 진짜 나 좀 되게 생각보다 너가 정말 너무 기대 이상으로 알차게 짰더라고. 아, 나 거의 애들 뭐 등원하고 어디 이동할 때 계속 해줬지. 숙소 막 이런 거 하고 뭐 예약할 때도 다 알아봐 주지. 그러니까 내가 전혀 이런 거를 기대하지 않았는데 이렇게 해주니까 막 어머 얘 어떡해 얘 어떡해.
오지 마. 듣지 마. <laughs> 그만 와. 짠.
아, 근데 이 클래스를 해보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 이제 시호가 좀 더 크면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아직 이 나이라도 one-day class건 뭐건 학교를 보내보니까 여기 life를 좀 더 되게 단시간에 깊이 좀 맛볼 수 있는 느낌?
맞아. 그냥 단순히 일주일 여행이 아니라.
어. 그러니까 뭔가 애를 내가 맡겨보는 거잖아. 이 나라와 이 시스템과 이 선생님들한테. 오히려 단시간에 <laughs> 외국 생활을 찐으로 느껴보기에는 애기를 키워보고 보내는 게 되게 중요하다라는 게 나 이번에 처음에 느꼈네.
한번,
되게 좋은 신선한 경험이었어. 만족도 최상이다.
아, 언니가 와주면 나는 항상 고맙지.
아, 진짜 좋았어.
마지막 수영까지 야무지게 하고 이제 가십니다. 비행 한 4시간 전에. <laughs> 어떻게 해서든 재우려는 어머님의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들켰나요?
네, 들켰죠?
우리 이제 마지막이다, 그치?
이별, 쇼에 와줘서 고마웠어.
좋았어. 오늘.
오늘 다 떠난다. 슬프다.